중간에 끊겼는데 합치기를 할 겁니다. 합치기를 할 수 있어서 다행인데. 이렇게 붙는데 이런 식으로 붙죠? 근데 얘네들은 안 붙습니다. 짝퉁이어서 두께도 얇고 자석 넣어주면 좋은데. 자, 그러기 전에 요거부터 봐야겠지요? 뭐야. 얘는 테이프로 붙여있는데 저희 동생 거는 테이프가 아니라 그냥 돼 있었어요. 배틀필드 판이랑 이렇게 배틀하는 방법, 어드밴스랑 스타더드? 스탠다드. 요거는 뭐 별로 보실 거 없고 나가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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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다 내보내시고 카드를 요렇게 세 장이 들어있는 것을 다 두시고 요것부터 볼까요? 프린팅을 보시면 프린팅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아따 불편하다. 오, 품질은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. 오, 여기 날개가 바닥바닥거리는데요. 야! 뭐지? 그냥 한 번에 접히네. 한번 접어볼게요. 저만 보면 안 되니까. 먼저 요렇게 모가지 뒤로. 뭐야 이거 어떻게 접는 거야? 얘 누르시고 지금 옆에서 터닝 메카드 하는 걸로 지금 바쁘신데, 오, 얘는 그 테로랑은 다르게 굉장히 잘 빠지게 돼 있네. 그래서 꽉 잡아주시고. 뭐야 이거? 뭐야? 왜 안 들어가지? 된 건가? 아닌데? 뭐가 좀 다른데? 어디에 뭐 들어가는 데가 있나요?
뭔가 익숙해졌어.
저는 뭔지는 모르겠지만, 요거 안 뜯었다.
속살이?
블랙 미러네요. 아닌가? 블루이다. 블랙 미러다.
오, 블랙미러.
저희 동생과 일치하네요. 근데 레드홀이 좋은데. 뭐 레드홀도 괜찮고. 40점이네. 베노사 걸려라! 베노사 걸려라! 아, 요렇게. 아, 여기는 꼈는데 여기가 안 껴지네. 껴지나요?
끼면 안 돼요. 부드럽게 하세요.
부드럽게.
그렇게 끼시면 되는 거예요.
이렇게 넣으시고 이거를 부드럽게, 부드럽게 딱 한번
안 되는데? 이게 뭐예요? 자, 설명서를 그러면 여기 뒤에, 아이고야, 다 뜯겨 나갔다. 방금 여러분들은 보셨을 텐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봅시다. 아따, 이거 변신하는데 시간 다 가겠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게 끝이라고요? 근데 둘이 다르잖아. 이렇게 하시고 얘를 껴라. 둘이 완전 똑같죠?
<laughs> 변신된다.
변신되지 마세요. 너 왜 나가 있어? 완전 똑같네? 그렇죠? 아, 여기가 조금 다르다. 뒤도 그렇고. 자, 그러면 메카니멀을 세팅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. 요렇게 메카드 3개를 set up 메카드 하고 메카니멀 go! 뭐야 이거? 그럼 가운데 안 가냐? 오! 배너사! 30점이네요. 빰빰! 한번 더 해볼까요? 이번엔 섞어서 하자.
아니요.
자, 아이고. 아따,
아, 또 이렇게 섰어.
요렇게 세워주시고. 아, 이거 또 접는데 불안한데. 딴딴딴 따. 노래를 부르면 괜찮겠지요. 가벼운 마음으로, 된다는 마음으로, 또 안 된다는데 왜 그거를 꾸역꾸역 넣고 있을까요?
리스님 지금
네, 이거 됐다. 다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Set up 메카드 메카니멀 go! 아따, 아따, 10점! 뭐야 이거? 다시. 다시. 이번만은 꼭 성공하겠어. 안 돼.
네, 접는 거 안 보여드릴게요. 네. 접기가 되게 힘드네. 됐다. 오, 아따. 아따, 이번에도 안 됐어. 아, 이번에도 10점이야. 어쨌든, 이런 품질을 자랑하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깍!
까?
아닌가? 얘 새잖아.
근데 왜 까? 까?
네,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거 알아보시고, 방금 말씀드린 요 모바일 쿠폰 알려주시면 한번 쓰면 끝나니까 잘 간수하시면 되겠습니다. 왜냐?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. <laughs> 역시 이거 뒤에는 TG라고 써있는 게 얘가 제일 많네. 어쨌든 일단 접어서도 보여드리고, 아하하하. 제발 이번에는 잘 접어지기를. 됐다. 요렇게 생긴 멋진 자동차 하나가, 아이고, 네, 있습니다. 뿅! 뿅! 너 왜 안 변신됐니? 변신됐기 싫어요. 네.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거 한번 알아보시고, 터닝 메카드 드디어 제품 구매했다는 거 제가, 네, 정말 기쁩니다. 한번 확인해보시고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